불가능할 거예요. 세상 일은 인연이 자기하고 좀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어서 죽도록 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세상 일은. 열심히 하면 좀 많이 될 확률은 높아지지만 이게 타고난 게 있어요. 타고난 게. 하다못해 부자 되는 것도 타고난 게 있잖아요. 자기 복이 있잖아요. 죽도록 부자 되고 싶어도 노력만 가지고 안 되잖아요. 부자가. 건강도 그렇고 죽는 것도 그렇고 모든 게 마찬가지예요. 맘먹는다고 안 돼요. 세상 일은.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어요. 그 말은 쉽게 말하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우리는 되는 줄 알고 나라는 걸 내세워서 내가 그것을 하겠다 하고 하니까 그게 어리석음인데, 세상 일은 그렇게 내 뜻대로 안 돼요. 안 된다고 아무것도 안 하는 건 아니죠. 안 돼도 될지 안 될지 알 수 없으니까 내가 마음 나는 것, 가슴 뛰는 일을 그냥 최선을 다해 한다는 거예요. 결과에 집착 없이. 세상 일은 그렇단 말이죠. 그런데 이 공부는 타고난 게 100% 다 타고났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놀라운 점이에요. 세상 일은 타고난 사람, 안 타고난 사람이 일마다 달라요. 내가 여기 좀 타고났나 안 타고났나가 다 달라요, 사람마다. 그런데 이 공부는 <clears throat> 이 딱 하나, 이 출세간의 이 마음 공부, 이것만은 100% 완벽하게 똑같다. 평등하게 똑같이 갖추어져 있다. 원만구족하다. 종정스님과 우리가 똑같다. 석가모니 부처님과 우리가 똑같다. 깨달은 사람과 깨닫지 않은 사람이 똑같다. 그러니까 본인이 깨달았다고 막 그 도인 흉내 내면서 사람들을 이게 제자와 스승 놀이를 즐겨하는 그런 스승은 제가 봤을 땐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삿된 스승일 확률이 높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이유가 <clears throat> 이 자리를 확인하고 난다면 이거는 내세울 게 없는 거예요. 자랑할 게 없는 거예요. 모두가 100% 완전히 다 갖추고 쓰고 있는데 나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닌데 오히려 허탈하죠. 내가 깨닫겠다 하고 아상 에고가 영적인 공부를 해가지고 내가 좀 남들보다 나은 사람이 돼야지라는 마음으로 영적인 우월감을 가지고 공부하던 사람은 이 공부가 자신을 절망시켜요. 왜? 에고를 무너뜨리게 만드니까. 에고가 절망해요. 이게 그런 공부거든요. 그러나 내가 무너질 때, 내가 사라질 때, 아상이 타파될 때, 그때 진정한 자기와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정한 자기는 언제나 만나고 있어요. 만나고 있는 게 아니라 늘 이걸 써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살림살이라고 불러요. 살림살이.
지금 이 순간 평화롭다. 요즘 들어 더욱 그런 생각이 가슴을 칩니다. 사람이며 동식물, 이 산하대지 자연 삼라만상, 풀 한 폭이며 나무 한 그루, 흙 한 줌에서 볼을 스치는 바람에 이르기까지, 이 추운 날 오후 따스한 햇살 한 줄기, 저녁 나절 절 앞마당으로 고개를 숙이는 산그림자며 저 산 너머로 수줍은 듯 붉게 끓여지는 노을, 절 앞마당에서 꼬리를 흔들며 뛰어노는 심하니 또 마음이, 이 모든 내 주위의 식구들이 나와 한 가족 한 몸이구나 하는, 가만히 생각해보면 사람의 손길이 범접하지 않은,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둔 것들이 가장 생기 발랄하게 살아있구나 느낍니다. 세상의 법칙대로 있는 그대로 내버려진 것들에게서 그 어떤 살아있는 스승 같은 그 무엇을 느끼게 됩니다. 있는 그대로 내버려 둔다는 것은 애쓰지 않고 억지 부리지 않고 자기 생각 내세우지 않고 대자연의 순리에 모든 것을 맡기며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살아간다는 것을 말하는 것일 겁니다. 그러고 보면 나를 포함한 우리 사람들이 있는 그대로 아주 여법하게 잘 살고 있는 우리의 많은 자연 식구들을 너무 못살게 굴지 않았는가 하는 반성을 하게 됩니다. 사람의 손길이 타게 되면 함께 사람의 욕심도 타게 되고 그러면서 자연스러움의 맛을 잃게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란 자연을 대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있는 그대로 느끼고 바라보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있는 그대로 충분히 본다는 것은 자연을 충분히 사랑한다는 것이고 그 순간 아무런 분별 없이 자연과 하나가 된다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자연을 바라볼 때 어떻게 써먹을까 하는 궁리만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용하면 나에게 이익이 될까 하는 그런 것 이외에 그냥 자연을 바라볼 수는 없을까요? 아무런 분별도 가지지 않고 아무런 판단이나 이용가치를 따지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 말입니다. 가만히 발길을 멈추고 언제나처럼 사무실 앞을 지키고 서 있는 한 그루 작은 나무를 바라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 나무의 등을 기대고 가슴을 기대해 본 적이 있는지요? 한여름에 땀을 식히려고 그늘을 찾는다거나 내 편리에 의해 이용하려는 마음으로 찾는 것 말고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평화로운 마음으로 만나 보셨는지를 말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자연과 진정으로 만날 줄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내 이기심이나 이용가치를 따지지 않고 순수하게 만나는 것 말입니다. 그랬을 때 우린 비로소 사람과 만나는 법도 다른 모든 세상과 만나는 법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랬을 때 아마도 우린 비로소 모든 것들과 만날 수 있는 준비가 된 것이 아닐까요? 눈, 귀, 코, 혀, 몸 뜻으로 만나는 모든 감각적인 대상을 대할 때도 그저 있는 그대로 아무런 판단이나 분별 없이 순수하게 바라봐 주세요. 그냥 그렇게 느끼는 것입니다. 그냥 그렇게 보는 것이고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았을 때 보는 대상과 보는 이가 따로따로가 아니게 됩니다. 둘은 따로 나뉘지 않는 순수한 하나가 되고 또한 순수한 사랑이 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바라보기, 이것은 이 복잡한 세상에서 우리가 소박하게 그러나 진지하게 실천할 수 있는 아마도 가장 소중한 수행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 세상과 하나 될 수 있고 풀 한 포기 작은 자연과도 하나 될 수 있으며 딱정벌레와도 하나 될 수 있고 또한 많은 사람들과 하나 될 수 있고 진리와 하나 될 수 있는 어쩌면 유일할지 모를 실천행이 아닐까 하고 말입니다. 이 바쁜 세상 속에서 바쁨 속에 내몰려 이리저리 쫓기지만 말고 잠시 짬이라도 내어 텅 빈 맑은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세요. 그동안 알지 못했던 전혀 다른 세상이 보일지 모릅니다. 바쁜 걸음 잠시 멈추세요. 들고 내는 숨을 바라보고 걷는 걸음 걸음을 바라보고 하루 종일 조잘거리는 입도 한번 바라보고 쉴 사이 없이 움직이는 몸도 바라보고 원숭이처럼 늘 날뛰기만 하는 생각들도 바라보고 예전부터 사무실 청소하시던 아주머님도 매일같이 출퇴근 시켜주시는 버스 기사 아저씨도 출퇴근 길에 스치던 이름 모를 눈에 익은 많은 사람들도 회사 앞에서 혹은 아파트 앞에서 항상 마주치는 경비 아저씨하며 이따금씩 들리는 미용실, 슈퍼마켓 주인 아주머님 또한 어쩌면 사소하다고 생각하고 별 관심 없이 스쳐 지나쳐온 수많은 이웃들에 대해서 오늘은 좀 더 마음을 모아 따뜻한 사랑을 담은 시선으로 바라보아 주시길. 보도블럭 사이로 힘겹게 솟아난 작은 야생풀도 바라보고 입사 때부터 있어 왔지만 한 번도 관심 어린 사랑으로 보지 못했던 나무 한 그루도 보아주고 집들 곳곳에 피어오른 소박한 풀들에서부터 저벅저벅 뒷산으로 올라 시선 가는 곳곳 마음으로 바라보고 때때로 새벽 청청한 공기를 맞으며 산 위로 떠오르는 첫 햇살을 온몸으로 느껴보고 퇴근길 서산 위로 붉게 물든 노을도 충분히 보아주고 사무실 한켠에 외로이 서 있는 화분에 물도 줘보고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들은 또 우리가 마음을 모아 관심 가져 주어야 할 것들은 내 눈과 마음에 밟히는 생명 있고 없는 모든 것들입니다. 어쩌면 아주 사소한 것들이지만 그 사소함이 나 자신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바라봄을 통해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참으로 바라보았을 때 바라보는 나도 없고 바라보는 대상도 없으며 좋은 대상도 싫은 대상도 없고 옳은 것도 그른 것도 없고 오직 순수한 동체 대비의 사랑과 지혜로움이 우리들 뻑뻑한 속들을 맑게 적셔줄 것 같습니다.
마음 살림살이 이러잖아요. 살림살이를 누구나 다 갖추고 있다 이런 표현을 쓴단 말이죠. 즉 밥 먹어야 되는데 밥 먹을 때 밥솥이 있고 밥그릇이 있고 숟가락이 있어야 살림을 해가지고 밥을 먹고 의식주를 하고 살잖아요. <clears throat> 내가 살려면 살림살이가 있어요. 그 가장 기본이 되는 거예요. 기본. 사는 데 있어서 기본이 되는 도구를 살림살이라잖아요. 우리가 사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살림살이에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여기까지 걸어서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차를 가지고 여기까지 오셨단 말이에요. 1층에 도착해서 버튼을 누르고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고 타고 올라와서 걸어와서 앉으셨단 말이에요. 뭐 가지고 했어요? 자기 살림살이 가지고 했단 말이에요. 자기 마음 가지고 했단 말이에요. 지금 제가 하는 말을 뭐 가지고 들어요? 자기 살림살이 가지고. 자기 살림살이가 있으니까, 우리가 모두 자기 마음 살림살이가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보고 듣고 배고픈 줄 알고 배고픈 밥 먹고 싸고 졸리면 자고, 이게 자기 삶의 살림살이가 본래 갖추고 있고 그걸 지금까지 100% 쓰고 살아왔단 말이에요. 우리가 모두 다 완벽하게 갓난애기 응애응애 자기 살림살이 가지고 타고난 살림살이 가지고 응애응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래 있던 거를 늘 갖추고 있는가, 늘 쓰고 있는가, 없던 것을 갑자기 만들어내는 공부가 아니에요. 이 공부는 본래 있던 거를 확인하는 공부예요. 그래서 이 자리를 확인하고 나면 애게게 이거라고? 이건 아무것도 아닌데? 이건 늘 쓰던 건데? 신기한 게 전혀 아닌데? 하고 오히려 실망이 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좀 믿을만해요. 아, 저 사람 본 게 맞는 것 같구나. 그런데 막 그냥 자기 깨달았다 하면서 막 그냥 환희심이 막 나고 이러면 일단 좀 알겠으니까 시간 있다가 나중에 다시 보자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 공부 이제 오늘부터 이제 공부 시작하시는데 본인의 발심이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본인의 발심을 첫째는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내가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이 일하고 저 일하고 뭐 내가 뭐 뭐 할 거 다 하고 <laughs> 내가 나머지 할 일 다 하고 내가 일단 등록은 해놨으니까 시간 되면 가서 듣고 시간 안 되면 말고 막 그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이게 1번이라면, 일단 이게 1번이라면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모두 버린 뒤에 진정한 얻음. 우린 모두 나름대로 인생관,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가치관을 토대로 생활 속에서 나의 생각을 하나씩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네 중생들의 삶일 것입니다. 그러나 가만히 한번 생각을 다그쳐 보면 어떨까요? 그 나의 생각, 가치관이라 규정지은 것들은 진정 나의 것입니까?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은 지금껏 인생을 살아온 내 주위 환경의 산물이라고 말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마찬가지로 다른 모든 사람들의 가치관도 그 나름의 각기 다른 환경에서 만들어진 부산물인 것입니다. 저마다 살아온 환경이 다르니 우리들의 가치관도 서로 다른 것입니다. 이 평범한 사실을 명상할 수 있다면 다른 사람의 생각이 나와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을 살다 보면 옳고 그르다는 나의 생각에 대한 고집 때문에 갈등하게 되고 괴로움을 느끼게 되는 일이 참 많기도 합니다. 서로의 생각이 다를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만 있어도 우리의 번뇌는 훨씬 줄어들 수 있습니다. 다른 이의 잘못된 모습을 대할 때 그럴 수도 있겠다 하는 열린 마음을 가지고 내 생각에 대한 고집을 놓아버릴 수 있다면 상대방을 더욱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갈등도 싸울 일도 많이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상대방의 잘못된 모습이란 사실 절대적이게 잘못된 것으로 정해진 모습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잘못되었을 수도 있고 잘 될 수도 있는 것이지요. 어느 한쪽으로 생각을 고정시킨다면 그것은 내 생각에 대한 고집과 집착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직장 상사의 잔소리, 잔심부름에 화부터 나는 마음을 버리고 내가 상사였더라도 하는 마음의 여유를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친구들에게 답답하고 얄미운 마음이 있더라도 그 마음 표현하기 전에 내 마음을 돌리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내가 저 입장이었다면 하고 말입니다. 언제라도 분노를 일으키기 전에 저 입장에서는 충분히 저럴 수도 있겠구나 하고 상대방의 입장이 되는 연습을 해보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모습이 곧 내 모습의 그림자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변하면 상대방도 변하기 때문입니다. 본래 옳고 그름이란 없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옳을 수 있다면 상대방의 생각도 옳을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옳다라는 고집은 자라온 환경의 산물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껏 살아오며 우리는 환경에 의해서 형성된 자신의 잣대를 꽉 움켜쥐고 놓으려 하지 않습니다. 붙잡고 사는 삶에 익숙해 있는 우리에게 놓으라고 하면 큰일 나는 일인 줄로 착각하고 있는 것이지요. 일단 다 놓아봅시다. 일단 다 버려봅시다. 옳고 그른 것을 가려서 그런 것만 버리는 것이 아니고 몽땅 전부를 버려야 합니다. 무소유, 무집착 그 밝은 정신 위에 맑고 향기로운 진리의 가치가 새롭게 빛나게 될 것입니다. 온갖 분별심을 모두 버렸을 때 본래 가지고 있던 지혜의 등불은 환히 빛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오고 안 오고를 제가, 여러분이 여기 등록 다 했는데 안 오면 뭐가 상관이 있어요. 제 입장에서. <laughs> 오나 안 오나 상관없단 말이에요. 에어컨 값 좀 덜 나가겠네. 안 와도 상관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오고 안 오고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내가 이 공부가 중요하냐, 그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공부가 중요한 사람은 옛날에 스승 찾아서 어떻게 갔어요? 걸망 짊어지고 산으로 들로 3개월, 6개월씩 걸어서 그 스승을 찾아갔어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냥 1시간 지하철 타면 그냥 다닥 도착하잖아요. 그런데도 이 공부를 안 하겠다 하면 안 되죠. 그 스님들 옛날에 제가 같이 공부 한참 여기저기 다닐 때 보면 스님들이 한 3시간, 4시간 거리에 계신 스님들이 이 공부가 너무 중요하니까 한 30분이나 1시간 강의 들으려고 막 한 서너 시간씩 버스 타고 걷고, 지금도 우리 절에 그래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게까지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과하다 싶을 정도로 너무 막 대여섯 시간 거리에서 그렇게 간절한 분들이 많으세요. 정말 눈물이 날 것 같다 그래요. 이거 알고 싶어서. 그런 자세라면 이제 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자세, 이제 마음 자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저는 이제 오고 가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이제 한번 공부를 이제 오늘부터 지공화상의 불이송을 한번 해보겠고요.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앞서 그 설명드린 영상을 하나 올리긴 했는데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이 지공화상, 오늘의 이제 이 주인공, 이 불이송 14과송을 쓴 지공화상은 우리가 잘 모르는 스님일 거예요 아마. 보통은 뭐 달마, 육조, 뭐 조주, 마조, 임제, 황벽 뭐 이런 분들을 많이 알잖아요. 그런데 이 지공화상이야말로 이 지공화상이 그 중국 남북조 시대 남조의 그 양무제 그때쯤이거든요. 즉 달마대사가 인도에서 중국으로 도착했다 그러잖아요. 그 달마대사가 중국으로 왔던 그 즈음이에요. 근데 그 즈음에 이미 이런 지공화상 같은 안목을 갖춘 스님이 이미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바탕, 토대가 있었으니까 이제 이런 토대 속에서, 그러니까 꼭 달마가 중국에 와가지고 그분이 뭐 법을 전하기 시작했기 때문에만 반드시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없을 거예요. 이런 어떤 지공화상 같은 분이, 이런 안목을 갖춘 분들이 이때부터 이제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중국 어떤 선의 역사, 어떤 불교 역사를 보면 그전에는 불교가 막 도입돼 가지고 중국으로 막 건너와서 경전을 번역하고, 번역한 것을 이제 막 번역하느라고 몇백 년이 소요가 됐고요. 번역한 경전을 토대로 이렇게 막 뭐 교파가 형성되고 이러면서 초기 단계 자리 잡는 단계라, 불교가 전래되고 나서 한 몇백 년쯤이 지나면, 몇백 년이 지나면 그때 이제 비로소 이제 쉽게 말해 안목을 갖춘 도인들이, 이걸 진짜 깨닫는 사람들이 이제 비로소 생겨나기 시작한다고 보여져요.
놓고 가는 삶, 인생이란 무수한 상황의 연장이며 그 상황에 반응하고 적응해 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살아가며 겪게 되는 무수한 경계들 중에는 즐겁고 행복을 가져오는 것들도 있으며 괴롭고 답답함을 가져오는 것들도 있을 수 있고 때로는 그저 그런 별다른 마음의 변화를 가져오지 않는 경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무수한 경계들 속에서 우리들은 나름대로 반응을 해나가며 살아가게 됩니다. 때로는 화를 내고 주먹이 날아가기도 하고 환한 웃음을 짓기도 하며 행복에 겨워하기도 합니다. 상황에 따라 우리의 반응도 각양각색입니다. 이러한 각종의 경계에 따라 우리의 마음은 행복과 불행을 오고 갑니다. 이런 경계에 대한 반응을 함에 있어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고 항상 평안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다면 진정 참다운 수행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순간순간 마주치는 경계를 대할 때 중생들의 반응은 습관적이며 업장에 이끌리기 쉽습니다. 경계의 종류에 따라 쉽게 좋아하고 쉽게 괴로워하며 그렇게 수도 없는 나날을 지옥, 천상, 지옥, 천상 끊임없이 오고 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바른 수행자가 있어 다가오는 경계 상황을 대함에 이끌리지 않고 주인이 될 수 있다면 올바른 수행자일 것입니다. 중생의 소견은 상황을 대할 때 욕구를 충족시키려는 방향으로 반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욕구가 좌절되는 순간 괴로움을 느끼고 욕구가 성취되는 순간 즐거움을 느끼게 됩니다. 순간순간 다가오는 경계에 가지고 있던 욕구를 충족시키려는 본능을 일으키다 보니 때로는 욕구가 충족되고 때로는 욕구가 좌절되는 것입니다. 욕구를 무한히 충족시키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훌륭한 방법이겠지만 우리네 인생이 그럴 수만은 없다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이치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욕구가 충족될 때 행복을 느끼고 좌절될 때 불행을 느낀다는 것은 알지만 욕구가 놓이는 순간 해탈을 느낀다는 것은 너무도 모르고 있는 듯 합니다. 순간순간의 경계의 욕구를 충족시키고 혹은 좌절되는 그 어떤 마음도 놓음으로써 드러나는 마음처럼 맑고 순수해질 수는 없습니다. 상황을 바꾸고자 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상황이란 끝없는 문제의 연속이기 때문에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의 상황이 해결되는 순간 다른 상황은 이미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순간순간의 경계에 놀아나지 말아야 올바른 수행자입니다. 삶의 당당한 주인공입니다. 순간의 경계에 대한 욕구를 놓아버림으로써 생활 속에 닥치는 그 어떤 경계도 여여하고 담담하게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붙잡고 세상을 살아가기에 힘이 듭니다. 수행이란 끝임 없는 놓음의 연속입니다. 놓고 가는 삶이 진정 자유롭습니다. 스님의 법문을 듣고 좋았던 내용이나 글귀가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스님의 지혜를 더 가까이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신의 통찰을 넓히는데 반드시 도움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